삼성SDI 울산 공장입니다. 전기차 수요 감소와 ESS 화재 등 악재가 겹치면서 공장 가동률이 급격히 떨어져 있습니다. 최근 일 년 동안 누적된 적자만 일조 원이 넘을 정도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돌파구가 보이지 않던 실적 부진을 단숨에 만회할 반전이 찾아왔습니다. 정부가 진행한 일조 오천억 원 규모의 ESS 중앙계약시장 경쟁 입찰에서 삼성 에스디아이가 압승을 거둔 겁니다. 삼성 에스디아이는 안전성 등 비가격적 요소와 함께 울산에서 제품이 생산돼 국내 산업경제 기여도 항목에서도 높은 점수를 받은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에스에스는 발전소에서 생산된 전기를 일시적으로 저장하는 에너지 저장 장치입니다. 전력거래소는 전력 공급 안정화를 위해 오는 이천삼십팔 년까지 총 이십삼 기가와트의 ESS 설비를 갖출 계획입니다. ESS 시장을 살릴 대형 호재인데다 전기차 캐즘으로 힘든 배터리 업체도 실적 부진을 만회할 기회가 되고 있습니다.